이공이이 세종고 일 학기 기말고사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표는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 A와 B의 특징을, 그림은 동물세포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단백질과 디엔에이 중 하나이고 기역과 니은은 세포 소기관이다. 자, 해봅시다. A와 B가요, 단백질과 디엔에이 중 하나래요. 됐죠? 그 다음에 기역, 니은은요, 세포 소기관이래요. 됐죠? 자, 칠게요. 바로 갑니다. A번에 펩타이드 결합. 그럼 이거 누구죠? 단백질이죠? 됐죠? B에 기본 단위가 뉴클레오타이드, 요거 핵산, 디엔에이겠네요. 그죠? 써놓고요. 그 다음 기역, 니은이 세포 소기관이래요. 기역, 니은. 자, 기역이 니은 먼저 할까요? 핵이네요. 핵. 그죠? 기역이 요거 미토콘드리아네. 그죠? 꼬불탕 꼬불탕. 이렇게 딱 꽂으면 핫도그 같죠. 그죠? 됐죠? 쌤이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죠? 되겠지? 그럼 A, B는 단백질 디엔에이고요. 기역, 니은은 미토콘드리아 핵입니다. 자, 그럼 답 체크합시다. 자, 기역번에 A는 효소의 주성분. 자, A가요, 지금 뭐였냐면 단백질이죠. 단백질은 효소의 주성분. 그러네요. 됐죠? 니은번에 기역에서, 자, 미토콘드리아 하는 역할 세포호흡하죠. 이거 세포호흡. 됐죠? 그 다음에 에이티피 만들죠? 생명체 내의 에너지 저장 단위인 에이티피 만들죠. 그죠? 즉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만든다. 그렇죠. 니은 맞네요. 마지막 디귿. 니은에는 B가 있냐고? 자, 니은이 핵이죠. 핵. 핵에 있는 산성물질, 그거를 핵산이라고 하죠. 핵산의 종류에 디엔에이, 알엔에이 있잖아. 그죠? 따라서 니은에 당연히 B가 있겠죠. 그죠? 니은에 B가 있습니다. 그죠? 어, 당연히 맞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될까요? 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세종고 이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